3X 투자TV입니다. 3배 레버리지로 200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 프리장이 개장되어 있고요. 3대 지수 SXX가 지금 소폭 하락하고 있고요. QQQ 소폭 하락하고 있고요. VOO 소폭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3배 레버리지 종목은 SOXL이 소폭 하락하고 있고요. TQQQ 소폭 하락하고 있고요. TECL도 소폭 하락하고 있고요. FNGO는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BOLZ도 소폭 하락하고 있고요. UPRO는 1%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들은 혼조인데요. 애플은 하락하고 있고 마소는 상승하고 있고요. 아마존도 하락하고 있고요. 구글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1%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키움증권 계좌 공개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6%에 413만원 손실이 있고요. 2224만원입니다. 자, 오늘 한국 증시는요, 코스피가 혼조세로 소폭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2235고요. 지금 투자 주체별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3일 연속 순매수하고 있고요. 개인이 지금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은요, 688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투자 주체별로 보시면은 오늘 코스닥은 외국인이 매도했습니다. 아시아는 보시면은요, 중국은 소폭 하락이고요. 홍콩은 소폭 하락이고요. 대만은 1.5% 하락했고요. 일본은 1% 상승했습니다. 자, 유럽은 지금 막 개장돼 있을 건데요. 유로스톡스가 소폭 하락, 독일 닥스가 1% 하락, 영국은 0.8% 하락, 프랑스는 소폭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지금 선물은요, 나스닥이 지금 0.1% 소폭 하락 중에 있고요. S&P 500도 0.4% 소폭 하락 중에 있고요. 다우는 0.5% 하락하고 있고요. 자, 관심 종목은 6대 ETF가 오늘 S&P 500 레버리지는 2% 상승했고요. 나스닥 100 레버리지는 1% 상승했고요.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는 0.9% 상승했고요. 미국 테크탑10 0.5%, 차이나 전기차 소폭 상승했고요. 타이거 2차전지 테마는 1% 하락했습니다. 자, 한국의 주요 종목 보시면요. SK케미칼이 2% 상승했고요. SK하이닉스 1,700원 상승했고요. 포스코케미칼이 연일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은 지금 19만 8천원인데요. 한번 1차트로 한번 보시면은 지금 주가가 지금 14만 5천원에서 쭉 해서 지금 20만 원, 20만 5천원까지 지금 갔었죠. 상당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우선주는 600원 상승했고요. 네이버 1,500원 상승, 한국항공우주 350원 상승, 삼성 SDI 5,000원 상승했습니다. 자, 삼성전자 본주는 200원 상승했고요. 자, 하락한 종목들은 LG화학이 지금 23,000원 4% 하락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도 3.4% 하락했고요. 에코프로비엠도 3.2% 하락했습니다. 자, 삼성증권 계좌 잔고 보시면 7,093만원에 마이너스 24%입니다. 자, 뉴스 보시면요. 이데일리 뉴스입니다. 모건 스탠리 회사에서 테슬라는 내년까지 3대 악재가 닥쳐서 목표가를 낮췄다 되어 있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는 테슬라 목표 주가를 350달러에서 330달러로 많이 낮췄죠. 현 주가 대비 플러스 56%인데요. 강세장 오면 500달러 갈 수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목표가를 330달러로 낮췄습니다. 지금 이 내용을 보시면 수요 악화와 달러화 강세로 인한 압박, 높아지는 생산 비용을 세 가지 이유로 들었습니다. 자, 서울경제뉴스인데요. 실적잔치 2차 전지주 주가 탄탄대로 되어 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800억이고요. 전망치를 훌쩍 넘겼습니다. 포스코케미칼 장중 20만원 돌파했고요. LG에너지솔루션 한때 52만원까지 올랐습니다. 증권가는 IRA 힘입어 성장을 지속하고 있다. 포스코 등 목표 주가 하향, 상향 잇따라 되어 있습니다. 지금 KRX 2차전지 K뉴딜 지수가 상승하고 있고요. 지금 2차전지 종목 10월 주가 상승률이 LG에너지솔루션은 20%고요. 에코프로비엠은 17.5%고요. 포스코케미칼이 32%고요. 삼성 SDI가 20%입니다. 엄청나게 상승했죠. 자, 다시 키움증권으로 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3대 지수 소폭 하락 혹은 소폭 상승으로 지금 완전히 관망을 하고 있고요. 3대 레버리지도 지금 0%대 소폭 하락과 반등을 좀 보고 있고요. 10시 30분에 본장이 열리면 주가가 방향을 잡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는 지금 연일 상승을 했기 때문에 SXL 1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최근에 쭉 상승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단기 조정을 좀 받을지 아니면 이 상승세를 계속 이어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저기 유진투자증권에서 지금 1차트를 좀 보고 있지 않습니까? SOXL 지금 10월 17일부터 18일, 19일, 20일, 21일, 24일까지 지금 연속 6일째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10월 25일 날 지금 프리장에서 소폭 하락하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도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어쨌든 쭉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3배 레버리지로 200만 되는 것을 유효하고요. 10년에 100배 가는 상품 XL과 TQQQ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SOXL 상승하면 7일째 연속 상승이 되겠고요. 저는 오늘도 매일 한 주씩 8종목 8주를 오늘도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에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됩시다. 구독 감사드립니다.